18번 실수 k, k는 0 이상 2파이 이하, x는 마이너스 파이에서 k 이하. 부등식 sin x 플러스 코사인 8분의 파이가 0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모든 x값의 범위가 x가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다가 되도록 하는 k의 최대값은, 먼저 주어진 식이 sin x가 마이너스 코사인 8분의 파이보다 작다잖아, 그치? 여기서 마이너스 코사인 8분의 파이라고 써뒀지만 코사인 8분의 파이는 상수값이지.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이 식은 예를 들면 sin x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작다, 뭐 이런 형태인 거야. 그럼 우리가 그거 x 해를 구해낼 때는 y는 sin x와 y는 뭐 마이너스 3분의 1 그래프 이렇게 그려서 x값을 구해내잖아. 그래서 얘네들도 그래프를 그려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y는 sin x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코사인 8분의 파이 그래프를 일단 그릴 거야. 근데 y는 sin x 그래프는 뭐 문제 없지, 그치? 그래서 일단 y는 sin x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자. 근데 문제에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부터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파이부터 일단 사인 그래프를 그려주면, 자, 뭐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파이부터 일단 0까지 그렸어. 근데 어디까지 그려야 될지는 모르겠어. k까지인데 k가 0부터 2파이까지니까 만약에 k가 0이면 이게 끝이야. 근데 만약에 k가 2분의 파이라면 한 주기 더 그려야 되지, 그치? 그래서 될 수 있는 것까지 끝까지 한번 그려보자. 2파이까지. 그래서 파이까지, 파이, 그 다음 2파이까지. 이렇게 y는 sin x의 그래프를 그렸어. 자, y는 sin x의 그래프는 그렸는데 이제 y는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8분의 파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는 지금 보면 그려둔 게 sin x의 그래프니까 이것도 코사인 말고 사인이면 좀 더 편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8분의 파이 이 값을 사인으로 고쳐주면 뭔가 찾기가 더 편할 것 같아. 지금 sin x 그래프를 그려뒀으니까. 근데 우리 각변환할 때 사인 코사인 이렇게 바뀌는 거 할 수 있지, 그치? 바뀌었다, 사인이 코사인, 코사인이 사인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는 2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 한 다음에 더하기 빼기 8분의 파이 이런 꼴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8분의 파이, 이게 코사인 8분의 파이일 거라는 거야. 자, 거꾸로 오는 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즉, 얘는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8분의 파이, 8분의 3 파이지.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은 sin x가 뭐보다 작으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8분의 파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sin 8분의 3파이보다 작은 거야. 근데 사인은 이 마이너스가 이렇게 각 안으로 들어가지, 그치? 그래서 얘는 사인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가 되겠어. 그래서 y는 sin x랑 y는 sin 마이너스 8분의 3파이를 그려서 x값을 구하면 돼. 그러면 sin 마이너스 8분의 3파이는 x값이 마이너스 8분의 3파이일 때의 y값이 sin 마이너스 8분의 3파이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가 어디 있는지 생각해보면 일단 여기 딱 가운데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8분의 4파이니까 그것보다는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가 크지. 그래서 뭐 여기 어디엔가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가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럼 그때의 y값, 얘가 사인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겠지. 그래서 y는 사인 마이너스 8분의 3파이는 이렇게 이 점을 지나는 x축에 평행한 직선 얘가 될 거라는 거야. 얘가 y는 사인 마이너스 8분의 3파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보니까 만약에 k가 뭐 제일 큰 2파이까지라고 쳤을 때 그러면 그 해는 sin x가 이 직선보다 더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서 요 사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안 들어가고 요 사이 요렇게 되잖아. 그렇게 되는 x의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까지 요만큼 또는 여기 여기 사이인 요만큼 요렇게 되는 거야. 1번 범위 또는 2번 범위가 해가 되는 거야. 만약에 k가 2파이까지 다 된다라고 했을 때 k는 아직 몰라. 자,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된다라는 뜻인 거야. 요거 그림이 복잡하니까 x축만 뽑아서 옆에다 한번 그려볼게. 자, x축이 이렇게 있으면 뭐 여기에 y축이 뭐 y축은 어딘가 있을 거고, 자, 여기가 얼마인지는 모르겠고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8분의 3파이까지가 일단 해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얼마인지 몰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이 해가 됐어. 1번 범위, 2번 범위, 이게 x의 범위가 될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지금 이제 여기까지 그래프 그려서 일단 확인을 해봤고, 근데 지금 K가 될 수 있는 게 0부터 2파이까지잖아. 그러니까 0은 여기 어디엔가 있어. K가 만약에 0이라고 하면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해는 1번밖에 안 되지, 그치? 1번, 여기 1번만 해가 될 거고, K가 만약에 2파이여서 2파이, K가 2파이여서 여기까지 다 된다면 1번, 2번이 다 해로 들어가는 거야. 자, 아직까지는 정확한 범위가 어딘지는 몰라. 1번은 무조건 돼. 1번은 무조건 되는데 2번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부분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x값의 범위가 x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된다 그랬어. 자, 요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알파 때문에 얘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몰라. 모르긴 한데 하나는 마이너스 알파, 하나는 알파가 보이지, 그치? 그럼 두 개를 더해버리면 알파가 없어지잖아. 미지수가 없어지잖아, 그치? 그럼 더해버리는 거야. 이 두 개를 일단 더해볼 거야. 이걸 더하고 2로 나누면 딱 중점이 나오지. 여기에서 중점을 구해낼 수 있어. 중점이 뭐냐면 더해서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잖아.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구하려는 해는 그 범위가 딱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중심으로 대칭이 되게 돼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해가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해였어. 예를 들면 그러면 딱 가운데 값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여야 된다라는 뜻이야. 되겠지, 그치? 자, 근데 밑에 그림 사인 있는 첫 번째 그래프를 봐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보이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그치? 여기 딱 가운데. 여기에 1번에 딱 가운데에, 여기 딱 가운데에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있잖아. 그럼 1번 범위, 이 범위는 만약에 해에 요 범위만 딱 들어간다 그러면 얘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 대해서 딱 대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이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알파고 이 점이 알파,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뜻이야. 근데 만약에 이 2번 해 있지, 그치? 2번 이 파트가 조금이라도 들어간다고 생각해봐봐. 이 부분이 조금이라도 들어간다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 대해서 해가 대칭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이 1번 여기 범위는 무조건 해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요만큼 더 있어 버리면 대칭이 안 되잖아, 그치? 그럼 이 뒷부분에 있는 이 부분은 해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 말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k까지라고 했는데 이 k가 이 부분까지 넘어가지 않게 그 앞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k가 이런데 여기에 k가 있거나 이런데 k가 있거나 이렇게 돼야 된다는 이런 건 다 가능해. 그럼 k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하면 이만큼이 x의 범위니까 그 안에는 해가 들어가는 게 1번 파트밖에 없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 대해서 딱 대칭이 되겠지, 그치? 그럼 k가 될 수 있는 건 최대한 여기 2번 범위가 포함되지 않게 하려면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 자, 그래프로 다시 돌아가자. 첫 번째 그래프로 다시 돌아가면 k가 될 수 있는 거는 k는 0부터니까 0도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데도 되고 k가 이렇게 돼도 돼. K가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그 안에는 해가 1번 그 해밖에 안 들어가잖아. 그치? 다 되는데 여기서 문제에서 k의 최대값을 물었으니까 2번 이 파트만 이 부분만 범위 안에 안 들어가게 하면 되니까 최대한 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지점이 자, 딱 요 점 지날 때 있지, 그치? 요 점을 지날 때 요때가 k가 최대가 될 때라는 거야. 그럼 여기 x값 구하면 되겠다, 그치? 그거는 사인 함수가 대칭이니까 대칭성 이용하면 되겠고, 여기 보면 마이너스 8분의 3에서 0까지 요 간격 있지, 그치? 요 간격이 8분의 3파이잖아. 그러면 파이에서 우리가 구하려는 요 k의 최대값 요 사이의 범위도 8분의 3파이일 거잖아, 그치? 그럼 요 점의 좌표는 파이 더하기 8분의 3파이에서 8분의 11파이가 되겠지. 따라서 k의 최대값은 8분의 11파이.